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논의 끝에 오는 22일 예정한 제43회 정기총회를 온라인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선 사회법 소송을 차단하기 위한 화해중재위원회 설립을 비롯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교회를 돕는 안건 등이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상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한 차례 총회 일정을 변경했던 예장백석총회가 정기총회를 비대면으로 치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선 총회 설립 45주년 준비위원회를 비롯한 각종 위원회 구성과 코로나19로 어려운 교회들을 지원하는 안건이 주요하게 다뤄질 전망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교단 내 발생하는 갈등을 치리나 책벌이 아닌 중재를 통해 해결하자는 차원에서 화해조정위원회 신설이 논의됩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을 전담해 지원하기 위한 목회협력지원센터 설립도 논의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백석총회는 공정하고 합리적인 총회를 위해 공천의 공정성을 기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장종현 총회장은 지난해 11월 열린 실행위원회에서 공천의 공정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모든 것이 총회원들이 공정하게 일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범위에서 공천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저를 비롯한 임원들이 어느 한쪽에 치우친 인사를 추천하는 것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총회는 이번 정기총회에 주요 부서 보직 완료 후 재공천이 불가하며 3년 경과한 이후 가능하다는 총회 규칙단서 조항 삽입을 헌의했습니다. 일부 인사가 주요 보직을 돌아가면서 맡는 이른바 회전문 인사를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한편 백석총회는 지난 10일 공천위원회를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정기총회에 앞서 온라인 총회를 위한 사전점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